테일러메이드 P 칠백칠십 세트 이십만 원대? 가성비 좋은 알리 해외 직구 골프채 추천. 경량화된 고성능을 자랑하는 골프 세트를 찾고 계시다면 BERES 골프 컴플리트 세트 에스 공구를 눈여겨보세요. 이 세트는 삼성 등급의 고품질 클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십사 개의 우드와 아이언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최적의 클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흑연 섬유 샤프트 사용으로 경량화를 실현하여 보다 부드러운 스윙이 가능하게 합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흑연 섬유 샤프트 덕분에 스윙 시 부드러움이 한층 더해졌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클럽 구성 덕분에 플레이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많은 분들이 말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요소들이 여러분에게 더욱 즐거운 골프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. 지금부터 BERES 세트를 통해 한층 더 즐거운 골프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. 스타일과 기능 둘 다 갖춘 골프 클럽을 찾고 계십니까? 그런 고민을 덜어줄 제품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. K 칠백구십 아이언 골프 클럽 다리미 세트를 소개합니다. 이 세트를 사용해보니 다양한 상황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. 블랙 컬러와 독특한 헤드 디자인은 필드 위에서 매력을 더해줍니다. 사구 PAS 구성으로 다양한 골프 환경에 완벽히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사용자들의 만족도 또한 매우 높습니다. 알리에서 구매한 것 중 가장 완성도가 뛰어나다고들 하죠. 다만 가격이 조금만 더 합리적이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여러분의 골프 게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세트가 바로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. K 칠백구십과 함께 필드에서 새로운 스타일과 성능을 경험해보세요. 여러분, 무거운 골프 클럽 때문에 라운드 후 피로를 느끼신다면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seven PCS Silver 칠백칠십 단조 아이언 골프 클럽 세트입니다. 이 클럽 세트는 흑연 섬유 샤프트로 제작되어 있어 놀라울 정도로 가볍습니다. 덕분에 스윙이 한층 부드러워지고 강력한 성능을 통해 골프 라운드를 더욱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무엇보다도 이 제품은 무료 배송 혜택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입니다. 이미 사용해보신 분들은 흑연 섬유 샤프트 덕분에 피로가 줄어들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실버 칠백칠십 단조 아이언으로 새로운 골프 경험을 만끽해보세요.